바이에가 불탈 동안 헨리 왕은 유리한 전세를 밀어붙였습니다. 주요 강화 성벽을 장악하고 강력한 영주들의 충성을 얻으며 헨리는 노르망디에 대한 형제의 지배력을 약화시켰습니다. 천백육 년 탱슈브르에서 아버지의 영토를 최종적으로 손에 넣기 위한 형제간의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노르망디를 점령하고 형 로베르 공작을 잡기 위해 헨리는 탱슈브레 성을 포위했습니다. 그러나 견고한 그 성은 공격에도 끄떡하지 않았습니다. 높이 솟은 성벽을 뚫지 못하자 왕은 형을 잡을 새로운 계획을 세웁니다. 헨리는 마티니와 프렘니의 마을을 약탈하며 로베르가 방어를 위해 나올 수밖에 없도록 만들 것입니다.
Ich live to hear it. Andente to serve it. Ich go swear.
로베르를 요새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헨리의 병사들은 마을을 불태워 잿더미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Obeisance is
로베르를 요새 밖으로 끌어내기 위해 헨리의 병사들은 마을을 불태워 잿더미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마티니 마을을 파괴했지만 로베르는 여전히 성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헨리 일 세는 좀 더 그를 자극해야 했습니다. 다음 표적은 프렌느 마을이었습니다. 헨리 일 세는 로베르가 성에 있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새 부대를 불렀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헨리 일 세는 그 새로운 부대가 탱슈브레 주둔군과 합류하기 전에 처리해야 했습니다. 금만 확보한다면 헨리는 근처의 동맹에 돈을 주고 증원군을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Nu tulkes setet ja ut redet nu.
헨리는 메인에 있는 동맹에 금을 보내 새로 증원군을 얻었습니다.
Dute is non burden. Admina worda ferret.
접근하는 로베르의 군대를 제거한 헨리 일 세는 성의 방어를 강화하려는 형의 시도를 무위로 돌렸습니다.
Ich live Oblitus standende for Arneth Mesvanestis. Yea, ikam gan. Knitis, alles with. Today is non burden. Strebola, Strebola, Strebola. Knitis, ja. By Hestes. Knitis, standende ja. Obeisance, alles with. Brekende.
접근하는 로베르의 군대를 제거한 헨리 일 세는 성의 방어를 강화하려는 형의 시도를 무위로 돌렸습니다.
헨리 일 세의 군대는 프렌느 마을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헨리 일 세의 도발은 성공적이었습니다. 결국 로베르는 성에서 나와 전장에서 형제와 마주했습니다. 바이웨에 있는 헨리의 동맹이 금을 받고 증원군을 보냈습니다.
Forward Frecus.
Yeah, way we genda.
At mina word. Feref.
Nu ye last.
Servants. Ishal lede ya. Forward Frecus.
로베르를 밖으로 유인하기 위한 헨리 일 세의 전술이 먹혔습니다. 헨리 일 세는 로베르를 생포했고 노르망디를 손에 넣었습니다.